자, 이거 먼저 온도 먼저 적어.
아, 차다.
조치를 취하지 않았다고 강조했습니다. 종혜진 씨, 네. 김희남 씨, 아, 예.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보고 왔어요? 저기 사진.
휴대폰 좋은 거야? 도망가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황원이다. 화이팅.
화이팅.
03시 15분 출발합니다. 준비가 너무 늦어서 다른 분들 다 출발하고 맨 꼴등으로 <laughs> 출발하는데 한 명씩 제끼는 재미로 가시죠. 엄청 잘 나오고 있습니다. 다시 안 나온다. 하늘이 앞에 갔어요?
뒤에 있었는데?
뒤에 있어?
중선이만 뛰어가.
못 봤네. 노고단 고개를 향해서 계속 이동하고 있고요. 약 한 3.5km 정도 남은 지점입니다. 노고단 고개까지 1.5km 남았습니다. 와, 씨. 역시 만만치가 않네요. 약간 중상위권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너무 느려요. 멈추고 싶은데 여기서 멈추면 퍼질 것 같아서 드디어 임도 만나서 이동 중입니다. 1km 남았을 것 같아요. 노고단 대피소입니다. 7.67km, 1시간 42분입니다.
4분 20초 정도 쉬고 노고단 정상으로 계속 이동합니다. 노고단 고개입니다.
아, 시원하다.
임걸령 지나서 계속 이동 중이고 임걸령 이후로 8분 20초 정도 지난 시점입니다. 전체 거리는 12.47인가? 이제 계속 완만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있어요. 좀 힘드네요. 여기서 조금 빼야지 후반이 쉬울 텐데 멈추지 않고 가겠습니다. 삼도봉 지나서 계속 이동합니다. 아, 계단 좋다. 아, 엄청 힘드네요. 연하천까지 3km.
아, 이거 너무 매운맛이야.
<laughs> 와, 대박. 잡았다.
아, 힘들어.
빨리 가, 빨리.
같이 가요. <laughs>
아, 죽을 것 같아. 탈출하고 싶다. 택시비
아, 왜 이렇게 어필이 많아.
10만 원.
벽소령입니다. 아, 씨. 엄청나게 힘드네요. 화장실 좀 들렀다 갈게요.
가기 싫어. 아,
할만해요.
안 할만해요, 전혀. 아,
하늘 뛸만해?
이제부터가 나 걱정이에요.
아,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이제부터 뛸만한 것 같은데?
이제부터 가실만해요.
그래요?
네.
와, 진짜 빠르다 너.
깜놀.
빨리 도망가야겠다. 연하천에서 이제 또 계속 이동합니다. 벽소령으로 갑니다. 360 배터리가 다 돼갖고 이제 고프로로 갑니다. 오랜만이네.
준섭이 30분 전에 벽소령.
아, 점점 벌어지네. <laughs> 아, 오늘 날씨가 쓸데없이 좋은데요. 좀 있으면 엄청 더워지겠는데? 벽소령입니다. 아우, 씨, 가랑이 쓸린 것 같아.
Oh my god. 아파.
아, 힘들어.
좋았어요.
벽소령에서 세석으로 이동합니다. 아, 시원해. 대식수대까지 갔다 오느라고 좀 걸렸네요. 하늘이가 제꼈어. 제껴졌어요. 하늘이 엄청 빠르네. 아, 백두대간 준비한다고 엄청 훈련한 거 아니야?
트레일 여제 탄생.
아, 못 따라가.
세석까지 한 2km 조금 넘게 남았을 거예요. 엄청 힘든데요 오늘. 세석 가서 빨리 시원한 물 마시고 싶어. 세석 1km 안 남은 지점인데요. 아, 죽겠어. 이제 거의 세석이 다 와가는데 올라오니까 바람이 살짝은 불어주네요. 아, 해만 쨍하고 안 떴으면 좋겠다. 좀 흐리고 차라리 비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좀 시원하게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세석에서 좀 쉬었다가. 600m, 600, 600.
600!
아, 아이고 좋겠다. 세석 다 와갑니다. 한 100m 전?
세석 대피소 다 왔어요. 근데 아직 갈 길은 멀어요.
이쪽에 거의
세석, 세석, 세석.
안 들를 수가 없어. 세석 대피소입니다. 아, 행복하다.
지금 머리를 펴고 싶다.
아, 행복해. 세석에서 장터목으로 향합니다. 힘듭니다. 안녕하세요. 예. 와, 결국 주로에서 처음으로 스탑. 1분만 쉬었다 갈게요. 쉽지 않다. 아휴, 죽겠다. 장터목입니다. 딱 1시간 걸렸네. 죽겠어요. 앞에 보급소가 있네요.
너무 반가운 얼굴이네요. 아, 죽겠어. 딱 1시간 걸렸네. 당연히 천왕봉에 있을 줄 알았는데.
근데 이제 울면서 올라왔을 거야. 하지만 이들의 센스가 있었어.
천왕봉 춥지 않았어요?
안개 되게 많이 껴가지고.
근데 오래 있으면 추웠을 거야, 진짜. 여기로 내려오기로 한
커피는 있습니다.
커피 있으면.
보지마, 가슴만 아파.
대박이다.
더 태울까요?
아니요, 아직 많아요.
괜찮아요? 아니, 맛이 연하면은 더 넣을게요.
진해요. 대박. 아, 나 이거 없었으면 오늘 못 갈 것 같아.
와, 이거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야. 와, 콜라는 뒷전이었어. 와.
장터목에서 이제 천왕봉으로 올라갑니다. 1.7. 와, 화이팅. 천왕봉에서 계속 오르고 있는데 호흡이 안 돌아오네요. 하이킹 속도 가보겠습니다.
왜? 이 정도인가? 모습이. 먼저 오세요. 그때 나랑 연락하고 그럴 때가 조금 안 좋았어.
얼마 안 남았다.
오빠가 아니, 그냥 얘기 안 하잖아. 가려고 저러나.
거의 다 왔다. 저 앞에 보이네요. 아, 천왕봉입니다. 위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냥 바로 이동할게요. 천왕봉에서 이제 바로 이동합니다. 치밭목 대피소 쪽으로. 치밭목 대피소까지 약 1.5km 정도 남은 지점입니다. 완전 체력이 고갈돼서 거의 진짜 정말 멘탈로 가고 있는데 할 수 있다는 주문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한 200번은 넘게 외친 것 같네요. 끝까지 가겠습니다. 치밭목에 다 왔습니다. 극한이었다.
치밭목입니다. 치밭목에서 대원사로 갑니다. 현금이 지금 없어갖고 물은 안 사고 있는 걸로 가다가 계곡물 마시겠습니다. 아, 가민 배터리가 다 돼갖고 자동으로 저장되고 꺼져버렸습니다. 그래서 스트라바로 기록 이어가려고 합니다. 갔다 와서 계속 편집해야 될 것 같아요. 아, 배터리가 항상 문제네요. 이제 완주까지 한 7.5km 정도 남은 지점이에요. 마지막은 임도니까 빨리 가야죠. 이렇게 지금 한 2km 정도 더 가면 도로 나올 것 같아요. 아이씨, 너무 힘들다. 막판 스퍼트 하고 있는데 힘들다. 아, 정말 너무 안 나오네. 이제 한 1km 남지 않았을까요? 도로가. 제발 빨리 나와라. 아, 빨리 계곡 들어가고 싶어. 아, 이제 도로 보이는 것 같아요. 아씨, 돌아버리겠다. 저 앞에. 아, 도로다. 아, 대원사까지는 1.6km고 주차장은 한 2km 정도 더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빨리 가보겠습니다. 아, 나도 빨리 들어가고 싶어. 오늘도 결국엔 끝이 보이네요. 빨리 들어가서 시원한 물 마시고 시원한 물에 들어가고 싶다. 아, 근데 이번에는 그 한 만큼 기록이 나와주질 않아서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여름이라 컨디션이 떨어져서 그런 줄 알았는데 그런 게 아닌 것 같고 약간 오버트레이닝이 아닌가, 몸 관리도 잘 못한 것 같아서 많이 아쉽습니다. 코리아 50K가 이제 다음 대회인데 100km짜리, 그때는 좀 더 나은 잘 뛸 수 있도록 해볼게요. 왔어요.
화대 48km 완주했습니다. 아, 힘들어. 천왕봉 이후로 완전 퍼져갖고, 아, 진짜 오버트레이닝 많이 했나봐. 몸이 고갈이 나갖고.
이번 주에 형 월요일 뛰었죠? 화요일 뛰었어요?
몰라, 기억도 안 나.
이번 주 몇 번 뛰었어요?
세 번은 쪘을 거야.
아, 형 그러면 overtraining. 대회 주에는 딱 한 번만 뛰는 거예요.
아,
내가 overtrain 하지 말라니까.
진짜 내려올 때 너무 힘들다.